아, 제발.
자, 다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4일차죠. 4일차 연금 시작할 건데요. 오늘은 바츠 7회 제로님 먼저 팔소오미. 네, 아, 이쁘네요. 이거 넣고 한번 연금 돌려드리고, 그리고 본섭으로 돌아가서 예, 제 거 5열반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뭐가 나올까? 88부터. 네. 88로 오늘 먼저 가지, 그지? 가야지. 자, 첫 번째 도전 가겠습니다. 바로 누를게요. 아케인 아펠라 가자! 아이고. 자, 준비 운동 끝났으니까 두 번째. 그림 좋네. 이거. 네, 적당히 끊어줘. 이건 가야 되지. 자, 팔소오미 한번 가볼게요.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돌릴게요. 자, 제발. 3, 4, 5. 2번만. 아, 3, 4, 5. 제발. 고! 아우. 자, 일단 맡겨주셔서 감사했고요. 네. 이제 제 걸로 돌아와서 메인 컨텐츠. 자, 오늘 메인 컨텐츠 가겠습니다. 부정타니까 다시 처음부터. 5열반 강파템 4개. 자, 갈게요. 와, 말수가 급격히 없어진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이건 진짜, 이거는 가야 되겠네요. 자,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노란불까지 돌려보려고 했는데, 자, 한번 돌려볼게요. <clears throat> 망하면 어쩔 수 없죠. 자, 가겠습니다. 3, 2, 1, 가자! 차! 아, 대박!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라바몬드 소우. 아, 제 주제에 이걸 한번 가져보네요. 아, 감사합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 시간 동안 1시간 30분 정도, 네, 실시간 했는데, 저 처음 하는 거라서, 예, 너무 떨리기도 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라서 많이 버벅거리고 했는데, 그래도 네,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평일인데 늦은 시간까지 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첫 방송인데 31분, 네, 정말, 네, 소중한 31분, 진짜 제가 끝까지 열심히 하도록 해서 좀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즐기다 자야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